잘 먹고 자랑을 했더니, 그리고 자랑하기도 전에 예뻐져서 아, 나는 이거 먹어. 그리고 이곳에 이렇게 안내를 했더니 제가 먹는 제품을 그냥 싸게만 먹는 게 아니고요. 돈도 벌면서 먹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오토십 제품 좋은지 아시잖아요. 음. 돈 주고 드실래요? 돈 공짜로 드실래요? 돈 벌면서 드실래요? 벌면서 드실 거죠? 제가 돈 버는 법을, 제가 돈을 벌고 있거든요. 안내해드리고 싶어요. 알고 싶으시죠?
네.
자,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파워 칵테일과 리스토레이트 한 달분 가격이 소비자 가격으로 드시게 되면 십구만 원대에 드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요, 우리가 회원가입을 해서 드시잖아요. 어, 나는 회원가입 싫어. 회원가입 안 할 거야. 이런 분도 계세요. 그러면 소비자 가격으로 드시면 되세요. 그런데 대부분이 아, 그래? 회원가입해서 나는 관리받으면서 먹고 싶어 라고 하시거든요. 그러면 파워 칵테일과 리스토레이트 한 달 가격 기준이 십오만 원대에 드실 수 있어요. 괜찮죠? 이 두 가지 제품을 십오만 원대에 드실 수 있다라는 거. 제가 한 달에 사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투자했다니까요. 그런데 먹기도 불편했어요. 그리고 뭐 그냥 좋겠거니 하고 먹었어요. 근데 지금은 맛도 있고요. 정말 먹으면 빠르게 효과가 나는. 그래서 회원 가격으로 다들 드세요. 그래서 한 달 한 달 이렇게 드시는데요. 여기에서 더 좋은, 아, 삼 개월 정도 먹고 제가 이거를 막 자랑해 볼 거예요. 몸의 변화를 느끼고 싶어요 라고 마음 먹는 사람들에 있어서 이 회사는 더 좋은 혜택을 주고 있어요. 그 혜택이 뭐냐면요. 오토십 세트라는, 음, 오토십 세트라는 건데요. 오토십 세트는 파워 칵테일과 리스토레이트를 석 달을, 삼 개월을 내가 한번 먹어볼게 라고 마음을 먹는 거고요. 아, 모든, 뭐, 모든 것들이 한 삼 개월 세포 주기가 바뀌는 삼 개월 정도 먹어봐야, 아, 이 제품 좋다, 내 몸에 많은 도움을 받았어, 이런 걸 느끼시잖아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래, 삼 개월 정도는 내가 먹어보고 먹어봐야지 라고들 하시더라고요. 이 오토십 세트가 있는데요. 삼 개월 자동으로 결제가 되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아, 내가 삼 개월 먹어볼게요. 오토십을 결제할게요 라고 하면 일 개월 기준 십삼만 삼천백사십 원에 드시는 건 거예요. 너무 좋죠. 그래서 첫 달에 이 제품 삼 개월분이 한꺼번에 오고요. 그리고 결제는 한 달, 한 달, 한 달이 십삼만 삼천백사십 원씩 결제가 삼 개월에 나눠서 결제가 되는 시스템이에요.
일 인당 한 세트만 가능하세요. 네, 더 많이 사고 싶어도 한 세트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토십으로 내가 석 달 정도 이렇게 먹어볼 거야 라고 약속을 하시면요. 내가 먹다가 보니까 좋은 사람들이 나도 먹고 싶어 라고 하는 사람들 소개를 하게 되면 그분을 소개 수당을 회사에서 줘요. 괜찮죠? 그리고 제가 먹고 좋으니까 아, 부모님도 챙겨드려야 되겠고 주변 친구들과 함께 나눠 먹어야 되겠고 이왕이면 선물을 건강식품으로 해야겠다 라고 해서 제품이 필요한데 라고 하신 분들을 위해서 패밀리 세트라고 있거든요. 이거는 파워칵테일 여섯 박스와 리스토레이트 여섯 박스 그리고 액티바이즈 혈관 주스가 세 개가 들어있는 세트예요. 요거를 하시면 어, 매니저라는 혜택을 주어져요. 매니저란 내가 먹고 좋은 사람, 좋은 분께 소개를 시켜줬어요. 직접 소개한 수당 플러스 나도 몰라. 나도 모르는데 그가 소개하고 그가 소개하고 제품이 발이 달렸다고 했잖아요. 그 막 소개 나온 모든 수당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돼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기회를 보시고 아 그래 이왕이면 내가 한 다섯 분 정도 같이 먹을 사람이 있는데 라고 하면 패밀리 세트 이렇게 구매하셔가지고 같이 나누고 건강 찾고 하시게 되더라고요. 요거는 평생 한 번만 가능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오토십을 내가 먹을 거 오토십 신청을 하고 그리고 패밀리 세트로 구매를 하셔서 가족과 지인과 넉넉하게 드시기를 추천해드려요. 자, 이제 직급 또 그리고 우리가 내가 좋은 제품을 먹었는데 나, 나 혼자 먹을 게 아니라 소개하면서 내가 돈도 벌면서 먹어야겠다. 굳이, 굳이 내가 돈을 생각하진 않았는데 돈이 들어오면 참 기분이 좋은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 표에 대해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티피라는 건 회원 가입을 해서 드시고요. 제가 오토십을 결정을 하고 아, 내가 싸게 먹을 거야 라고 해서 잘 드시는 분들을 팀 파트너, 티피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아까 매니저는요. 제가 이 제품을 혼자 먹을 게 아니라 다섯 분에서 한 열 분 정도 내가 아는 사람 아름아름 이렇게 같이 전했어요. 그랬더니 어, 나도 좋아. 잘 먹고 잘 먹고 같이 먹었더니 한 천 포인트 정도 이렇게 이루어졌어요. 그러면 여기는, 여기는 매니저라는 직급이 주어져요. 매니저는 수당이 십에서 십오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괜찮죠? 제가 먹는 오토십을 공짜로 먹는 일이에요. 저도 이것부터 시작을 했어요.
자, 어떻게 시작을 했냐면요. 제가 아, 액티바이즈 이거 참 신기하다. 빨간 통인데 괜찮은 것 같아 해서 타서 막 나눴어요. 그리고 나누다 보니까 한 친구, 두 친구, 그냥 두통이 좋아져, 비염이 좋아져, 뭐 그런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 친구들이 그래, 좋은 것 같기는 해 라고 했는데 제가 다섯 명 정도 이렇게 소개를 했더니 다음 달에 수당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자랑을 했죠. 야, 이거 신기하다. 어, 같이 먹었는데 돈이 들어왔어. 내가 뭐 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그랬더니 일 번 친구가 어, 그래? 그럼 나도 공짜로 먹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돼? 그래서 제가 안내를 해드렸죠. 어, 미아떼에 와서 잘 한번 알아보고 한 다섯 명 정도 주변에 있는 친구나 부모님께 이거를 드리자라고 해서 일 번 친구가 아, 나도 매니저가 됐어요. 그래서 이 회사는 매니저 한 명이 됐다고 해서 저는 에스엠 수당은요 삼십에서 삼십오만 원 정도 들어오더라고요. 괜찮죠? 저는 피오피 예쁜 글씨 공방 그 디자이너가 제 본업이기 때문에 아, 삼십만 원 정도 들어오는 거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더 신이 났죠. 그래서 일 번 친구와 제가 막 이 번 친구한테 자랑을 하게 돼요. 야, 이거 봐라. 나는 공짜로 먹고 얘는 돈을 더 벌더라 라고 하니까 그 친구가 머리가 있잖아요. 그래? 그럼 나도 공짜로 먹고 싶어. 어떻게 하면 돼? 그래서 안내를 해줬더니 그 친구가 또 매니저가 됐어요. 공짜로 먹으니까 좋대요. 그래서 같이 막 이렇게 놀다 보니까 저는 엠엠 매니저 두 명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포인트는 한 오천 포인트 되는데 그랬더니 수당이 오십에서 칠십만 원 정도 들어와요. 그래서 저는 <laughs> 공방보다 집보다 이곳이 그냥 괜찮더라고요. 야, 이렇게 하다 보면 꾸준하게 늘어나는 수입이 되겠네 라고 해서 또 둘이 세 명이 모여가지고 이 삼 번 친구한테 막 자랑을 했어요. 그리고 자랑하려고 갔는데 저희가 이미나 막 예뻐지고 그러니까 삼 번 친구가 나도 하고 싶어 라고 해서 일 번, 이 번, 삼 번이 매니저 세 그룹이 나오면서 여기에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만 포인트 정도 달성이 되니까요. 여기에서 마음만 먹으면 나 아이엠엠 되고 싶어 마음만 먹으면 된다는 아이엠엠이 됐어요. 너무 쉽죠? 아, 내가 먹고 이 좋은 걸 세 명 공짜로 먹게 하는 일. 그랬더니 아이엠엠이 되더라고요. 아이엠엠이 되니까요. 야, 너무 좋네요. 이 회사는 자동차 보너스를 아이엠엠은 십육만 구천 원을 준대요. 그래서 저도 차를 뽑기 전이어서 지금 누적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 회사가 독일 회사잖아요. 인센티브 여행을 아이엠엠은 연 일 회 유럽 세계 여행을 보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 유월 달에 생애 첫 세계 유럽 여행을 가게 되었어요. 갔다 네, 아, 잘 먹고 자랑하고 예뻐지고 했는데 여행까지 보내주는 회사. 제가 와, 한 길만, 피오피만 해왔던 거라 다른 거는 이렇게 재능도 없고요. 하려고 생각도 안 했는데 이 피엠이 아, 정말 이걸 바꿀 수도 있는 건가? 막연한 그런 부분과 전 눈으로 직접 봐야 되거든요. 와서 딱 보니까 이 미아트에 정말 돈 벌고 자유롭고 경제적으로도 또 시간적으로도 자유를 많이 느끼시는 분들이 정말 곳곳에 숨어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분들이 하라는 대로 어, 안내해 주시는 대로 하면 다 되잖아요. 그걸 믿고 가는데 점검을 해봐야죠. 그래서 아, 내가 전환을 할 때 피오피는 계속 하면서 부업으로 피엠을 알아보면서 이게 변화가 될 수 있는 것인지 알아보았어요. 제가 뒤돌아보니까 저는 항상 좋은 선택을 했었던 것 같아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지금 밖에 꽃도 피고요, 막 갈 곳도 많고 귀한 시간을 이곳에 이렇게 투자를 하시는데 시간을 내신 여러분들 정말 좋은 선택하신 거예요. 그리고 이 좋은 선택을 그냥 이 한 시간으로 하루로 이렇게 보내지 마시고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오셔서 한번 잘 알아보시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피엠을 통해서 가족 건강에 많은 도움을 받았어요. 삶의 질이 높아졌어요. 항상 부족하지만 부모님이 아프거나 또 남편, 아이들이 아프다 보면 시간으로 신경이 쓰이잖아요. 그런데 이 피엠 주스 덕분에 어, 건강을 많이 이렇게 찾고 있고요. 삶의 질이 참 높아졌다. 그리고 저는 연금성 수익이라는 걸 생각을 안 해봤거든요. 제가 직장인이 아니고 공무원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벌어서 이렇게 쓰는 자영업을, 자영업으로 항상 그때그때 뭔가 생활하는 자영업자였는데, 와, 자고 일어나면요, 오토십이 만들어져 있고요. 자고 일어나면요, 또 이십 일이 되면요, 통장에 수당이 발생을 해요. 야, 이게 연금 수익자 아닌가? 그리고 이거가 상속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괜찮네. 어, 저 삼십만 원이었을 때도 좋았었고요. 오십만 원, 백만 원일 때도 괜찮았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욕심이 끝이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따복따복 우리 연금성 수익을 늘려가야겠다, 늘려가야겠다라는 설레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엠엠 직급 이상, 내가 마음만 먹으면 된다라는 아이엠 직급 이상 자동차 보너스가 주어지고 또 유럽 여행을 보내주는 일, 정말 아, 잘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아이엠엠이 되고서 아, 나는 나도 마음먹어서 아이엠엠 됐는데 아까 처음에 그 친구 있죠? 공짜로 먹는 일 번, 이 번, 삼 번. 그 친구들에게 막 같이 아이엠엠이 되고 싶은 거고요. 여행 같이 가고 싶거든요. 그래서 아이엠엠을 만들어주고 싶은 거예요. 내가 달성을 하니까 어떻게 하면 되는지를 알겠어서 알려주려고 일 번, 이 번, 삼 번을 어, 에스엠이 되시, 되면 돼요. 이 매니저, 공짜로 먹는 친구가 어, 한 명의 공짜로 먹는 친구를 같이 하면서 에스엠 세 그룹과 이만 오천 포인트가 되면 브이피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안내를 나 너 아이엠엠 같이 했으면 좋겠어 라고 하고 적극적으로 같이 놀았더니 제가 브이피가 된 거예요. 근데 브이피는요, 연 삼 회 유럽 여행, 세계 여행을 보내준대요. 괜찮죠? 야, 제가 남편과 살면서 언제 이렇게 유럽 여행을 세 번을 가겠어요. 그래서 브이피가 됐는데 이 또한 수당이요, 이백에서 삼백오십만 원 정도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자동차 유지 수당이 올랐어요. 이십팔만 팔천육백 원. 아, 진짜 괜찮아요. 차는 굴러가면, 굴러가기만 하면 돼 라고 해서 털털털거리는 차를 샀는데 이제 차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직장 생활할 때 한 이백, 삼백 정도 받는 월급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직장 이렇게 오라고 해도 저는 못 갈 것 같아요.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여섯 시까지 또 야근도 있잖아요. 그리고 묶여있는 생활에 제가 돈을 이백, 삼백 이렇게 벌어도 직장 생활보다는 어, 이제 자유인이 돼버렸어요. 그런데 저도 양심이 있죠. 직장 생활은 여덟 시간, 열 시간 이렇게 투자해서 월급을 받잖아요. 그런데 제가 브이피가 돼서 이백, 삼백만 원의 수당을 버는데 아무것도 안 하면 안 되죠. 출근은 아닐지언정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일주일에 세 번, 화요일, 목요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이곳 미아트에 이렇게 소비자 모임 있을 때 이렇게 함께 하는 일 해야 되겠다. 제가 생각을 했어요. 너무 참 사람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브이피가 되면서 요런 게 이제, 어, 주어졌고요. 저는 이번 사월 달에 이브이피에 도전하고 있어요. 이브이피는 아까 그 세 그룹을 엠엠 오십만 원에서 오십오만 원, 육십만 원 정도 받는 매니저 두 그룹, 음, 공짜로 먹는 매니저를 두 명 함께 하는 엠엠 그룹을 세 그룹 하고 그 다음에 오만 포인트가 되면 이브이피를 달성합니다. 어떻게 여러분들 제가 하는 거 보니까 이브이피가 될 것 같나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브이피는요, 연 사 회 유럽 세계 여행을 간대요. 저는 아, 이제 세 번도 좋고 한 번도 좋았지만 여행 가요. 그러니까 어, 너무 좋을 것 같죠? 그래서 여행 다녀오면 더 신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수당은 사백에서 육백오십만 원 정도 발생이 되고요. 그리고 자동차 유지 수당은 오십이만 원이 주어져요. 어, 행복의 금액이 오백만 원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오백만 더 이상 받는 월급 이렇게 수입을 벌어들이는 사람도 많이 있지만 이 행복의 가치 돈이 오백만 원을 향해서 그렇게 시간을 투자하고 올인하고 그렇게 다닌다라고 해요. 오백만 원 이상이 넘어가면요, 돈의 가치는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해요. 그런데 이브이피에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정말 많은 분들을 후원하면서 제가 피엠, 피엠을 더욱더 널리 전하려고 합니다. 자, 제가 여행을 다녀오면 피티가 돼 있을 것 같아요. 피티는 아이엠엠, 아까 그 매니저 공짜로 먹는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를 아이엠엠을 만드는 일이에요. 그 아이엠엠 못 만들겠어요? 음, 이렇게 좋은 제품이 있는데, 그래서 세 그룹의 아이엠과 그다음에 십만 포인트가 이렇게 만들어지면 피티가 된다라고 해요. 월천녀, 월천댁, 월천여사 이렇게 부르는데요. 어, 수입은 한 천만 원 정도 이렇게 돼요. 그런데 저는, 어, 좀 생각을 바꿨어요. 아, 이 피엠은 수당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구나. 예, 탄탄하게 열심히 부지런하게 발로 뛰면서 아, 이렇게 전하면서 어, 한 삼천만 원, 네, 피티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꿈을 꾸기도 합니다. 저는 꿈이 별로 없었어요. 그냥 주어진 일을, 어, 그 잘 해나가면서 성실하게 살아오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피엠을 만나면서 꿈이 생겼어요. 와, 이 정말 좋은 도구로, 귀한 도구로 내가 많은 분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끼쳐야겠다. 적어보니까요, 하고 싶은 것도 굉장히 많았고요. 또 해야 할 일도 많이 있었더라고요. 그런데 첫 번째로 명강사, 어, 성공 스토리 책도 쓰고 싶고 많은 사람들 이렇게 후원하고 싶었나 봐요. 그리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 그리고 세 번째 보니까 세금 많이 내는 사람, 기부 많이 하는 사람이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얘기겠죠. <laughs> 그래서 이 피엠으로 꿈을 키웁니다. 자, 씨엘은요. 와, 여기에도 계시는데 아이엠엠 다섯 그룹과 아까 다시 다섯 그룹이 있었잖아요. 그분을 피티로 안내해주고 다섯 그룹의 피티와 그다음에 백만 포인트가 되면 씨엘이 된다고 합니다. 제가 아이엠엠을 이렇게 함께 하다 보면 또 여행 가고 또 같이 즐기고 그러다 보면 이 아이엠엠은 피티로 같이 이렇게 갈 수 있어서 씨엘을 꿈꾸고 있죠.
어, 제가 처음에 잘 모를 때 전했던 사람들이에요. 어, 이분들은 각자 생활 속에서 똑같은 또 다람쥐 쳇바퀴식으로 삶의 분주함 속에서 가 있지만 저는 이분들을 놓지 않고 있어요. 제가 씨엘로 향할 때 또 경제적 자유로움, 시간적 자유로움을 느끼면서 좋은 친구로 함께하고 싶은 사람, 저는 놓지 않습니다. 그들이 어디에 계시던지 이분들과 함께 자유를 누리고 싶어요. 자, 성공은 안전지대 밖에 있다라고 해요. 저는 항상 성공을 꿈은 꿨어요. 아, 성공하고 싶다. 어, 잘 살아내고 싶다. 성공할 거야. 이렇게 다부지게 마음은 먹었는데요. 항상 바뀌지는 않았어요. 내가 바꾸려고 노력을 하지 않았고 내 안에서 내가 하고 있는 일에서 최선을 다하다 보면 성공하겠지? 라고 막연한 음, 기대감, 욕심이었죠. 이렇게 있었는데 성공은 정말 안전지대 밖에 있대요. 이 변화를 꿈꿔야 되는 시점에서 저, 저에게도 그동안 살아왔던 삶 정말 재밌게 즐겁게 열심히 살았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위기였더라고요. 위기를 알아보게 됐어요. 이곳 피엠을 만나지 않았다면 저는 위기인지도 모르고 그렇게 살아내고 있었을 겁니다. 위기란 낡은 것은 죽어가고 있는데 새로운 것은 태어나지 않는 것이라고 해요. 제가 그랬어요. 아, 항상 나는 이랬어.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내가 이게 제일 잘하는 건 거야. 이 안에서 나는 성공할 거야. 말은 했지만 그런 도구가 있다라는 것을 알아보려고 하지 않았는데 정말 이 귀한 도구를 알아볼 수 있게끔 또 할 수 있게끔 음, 저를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안내해 주셔서 정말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자, 모든 분들이 어, 제가 이 그 피엠을 접하면서 네트워크 마케팅 책이나 유튜브를 막 이렇게 보다 보니까요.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성공하는 것은 한 삼 년 차에서 칠 년 차에 들어와 계시는 분들이 큰 성공, 큰 돈을 번다고 해요. 그런데 이 피엠이 지금 한국에 들어온 지 육 년 차잖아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은 정말 귀한 시간 내신 만큼 또 성공을 향해서 큰 돈을 벌 수 있는 귀한 도구를 만난 거라고 제가 감히 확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여기 이곳은요, 어, 이번 이천이십사 년도가 피티예요. 이번 피티를 향해서 꿈꾸고 있는 사장님들, 되게 에너지 넘치는 초긍정 사장님들이 많이 모이셨으니까요. 함께, 어, 지속적으로 꾸준하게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크게 비상하고 크게 성취하는 이천이십사 년 팬덤그룹은 피티해인데요. 저나 여기 계신 여러분들 피티해에 함께 어, 탑승하시는 여러분들 되시라고 힘차게 응원하고 네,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